나도 저 안에 같이 들어가면 안 될까? 꼬린, 연구소에 도착했어. 어때? 이번에도 헥사부사의 목소리를 들었어?
안전모드 종료. 통상모드로 전환. 확실히 네 말도 맞는 것 같군. 헥사부사는 겉으로는 싫다고 하면서도 이미 지금의 상황에 너무 익숙해져 버린 것 같다.
그렇지. 나와 헥사부사는 스페셜한 관계라고.
나도 헥사부사처럼 마구잡이로 개조를 당했더라면 헥사부사처럼 됐을지도 모르겠군. 어쩐지 무서워졌다. 이만 실례하지.
응. 탐사 힘내. 밖으로 나가고 싶어지면 또 오고 또 볼 때까지 죽지 마.
어? 나한테 무슨 볼일인가요? 어? 당신은 누구죠? 여긴 관계자 이외에는 들어오면 안 되는데요. 함부로 들어오면 붙잡혀가게 된다고요. 어라? 당신 혹시 벌처스 처리부대 대원인가요?
어떻게 나를 알고 있는 거지?
그렇게 매서운 눈초리로 보지 마세요. 나는 예전에 감찰국에서 일하던 박심현이라는 사람이에요. 예전에 당신네 팀을 감찰한 적이 있었죠.
과연 그래서 나를 알고 있었던 거군.
<laughs> 오해가 풀려서 다행이네요. 그건 그렇고 정말 예쁘시다는... 어때요? 흥미가 있으시면 제가 직접 제작한 코스튬을 입어주시지 않겠냐는.
코스튬? 옷을 말하는 건가? 미체 효과가 뛰어난 옷이라면 한번 입어보고 싶긴 하군.
미체? 그런 효과가 있는 옷은 없는데요. 하지만 당신을 위해서라면 나중에 한 벌 제작해보도록 하겠다는. <laughs> 일단 저기 있는 탐사팀의 팀장 최보나 양한테 도착 보고를 해보세요. 자꾸 귀엽게 생겼지만 되게 무서운 분이니까 조심하시라는. 가서 스킬을 빵빵 날려주세요.